근데 여기서 이거 빗나가지만 않으면 되는데, 빗나가지만 않으면 해볼만한데 다, 다 빗나가서 문제지 이제. 근데 다이스틸 그냥 여기서 다이스틸 씁시다. 그냥 다이스틸 여기서 써요. 어차피 근데 아이앤트 이거는 못 버티니까 상대가 그냥 이런 상황이면 충분히 해볼만해. 뭐 이 정도 피면은 one kill 나니까. 아이엔트가 진짜 화력 하나는 개세거든. 어, 네, 이, 아직 첫 번째 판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겼지 이제. 다이썬더 한 대, 한 대 맞고 이제 상대 게임 끝이지 뭐. 뒤지지. 뒤졌죠. 싸, 싼다! 만점에 싼다! 야, 근데 이거는 못 버텨. 갸라도스가 초나열매 가지고 있어도 그 의욕의 생구 다이썬더라서 못 버텨요. 딜 개세거든. 흠, 이러니까 육만 등이지. 운이 이렇게 좋았는데 못 이길 줄이야. 실망이고 내숭이. 근데 여기선 이제 드래펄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흥염이 무조건 나올 거니까 일단은 그 뭐지, 어흥염 나와도 얘가 그 다이 너클 이걸 좀 쌓아둔 상태라면 다 찌발릴 수 있어서 이렇게 갑시다. 지금 근데 껍질몬, 껍질몬이 지금 제일 무서운데 껍질몬 나오면 내가 드래펄트밖에 할 게 없어. 어... 그럼 제가 이, 제, 제가 이제 그걸 테고, 제, 제가 이제 머리띠일 테고, 나 스카프일 테고, 인파이터. 생각보다 세네. 근데 어레곤이 딜이 꽤 나쁘지가 않네. 근데 아, 내구가 진짜 꽤 튼튼하구나. 근데 어레곤이 뭐 일단 드래펄트가 선빵을 또 때릴 거라고 믿고. 개세네. 아, 아 뭐야, 아, 풀 최, 최속인가? 존망했네요. 아, 이거 망했는데? 아, 준속으로 뽑았더니 아, 젠장. 존망했다 진짜. 이 판 그냥 진짜 존망했다. 근데 답이 답이 없는데? 아, 지겠는데? 그리고 이거 아이엔트한테 다이, 다이맥스 사탕도 지금 다 처먹인 게 아니라서 버티긴 하는데 버티긴 하는데 아, 그 다음이 이제 문제야.
거부강. 거부강이 one kill이 날려나? 안 나지 않을까? one kill은? 하긴 일 랭업인데, 일 랭업인데 일단 나지 않을까요? 거다이 다이맥스 일단 이게 파치래곤 그거보다 지금 세거든? 파치래곤 다이썬더보다 세요. 공격이 일 랭크 올라가서. 와, 개, 개쩔어! 개쩔어! 와, 대박! 개 미쳤어! 존나 세! 아, 어흥염이야? 어흥염 짜응이야? 어흥염 짜응. 그 다음에 엄청난 힘이 빗나가지만 않으면 되는데, 예, 공격이 빗나가지만 않으면 되거든? 이겼네요. 아, 아이앤트 혼자 다 채, 다 헤쳐먹었네, 근데. <laughs> 아, 아이엔트가 진짜 개세구나, 근데.